안녕하세요. 고신대학교 정보통신센터입니다. Edge브라우저에서 아이이 모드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Edge브라우저를 실행해 주세요. 브라우저가 열리면 우측 상단의 더보기 메뉴를 클릭해 주십시오. 더보기 메뉴에서 설정을 클릭합니다. 기본 브라우저로 이동 후 사이트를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로 다시 로드할 수 있습니다. 의 우측 버튼을 클릭 후 허용으로 변경합니다. 다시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. 브라우저가 다시 열리면 KIS 고신대학교 종합정보시스템 로그인 화면으로 이동해 주세요. 우측 상단에 더보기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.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에서 다시 로드 클릭 후 좌측 상단에서 나타나는 팝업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에서 이 페이지를 다음번에 열기와 호환성 보기에서 이 페이지 열기 모두 활성화시켜줍니다.